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녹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녹용은 우리 몸의 혈과 양기를 보하는 보약인데요. 탕약에 넣고 달여서 녹용 보약으로 드시기도 하고요. 곱게 가루내어 공진단을 만드는 데 들어가기도 합니다. 녹용은 원산지가 여러 군데입니다. 국산이 아무래도 가격도 제일 비싸고 효과도 제일 좋겠지 오해하실 수 있는데요. 녹용만큼은 그렇지 않습니다. 녹용은 추운 지방에서 자란 것일수록 품질이 좋아서 러시아산이 가장 비싸고요. 그 다음이 중국 북부, 마지막이 뉴질랜드산이고요. 오히려 국산 녹용은 약재로 쓰기에는 품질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녹용은 부위에 따라서도 가격이 다른데요. 당연히 윗부분이 비쌉니다. 이건 녹용을 비교해 놓고 보면 바로 이해가 되는데요. 뿔의 위쪽으로 갈수록 조직도 더 곱고 치밀합니다. 가장 위쪽을 분골이라고 하고요. 밑으로 갈수록 상대, 중대, 하대 이렇게 나뉘는데요. 분골이 가장 품질이 좋기 때문에 공진단을 만들 때 분골이 들어가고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직이 거칠어지기 때문에 보통 상대까지만 보약으로 들어갑니다. 중대는 뼈를 보강하는 목적으로 쓰이고요. 하대나 녹각교는 보약 용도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럼 녹용은 언제 먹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만성 피로와 스트레스입니다. 몸과 마음을 혹사하여 몸이 약해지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회복력도 떨어집니다. 또 의욕도 떨어지게 되고요. 할 일은 산더미 같은데 일을 할 힘은 없고 잔병치레가 끊이지 않을 때 녹용을 추천드리고요. 정신적인 소모가 커서 머리가 멍하고 집중하기 어려울 때도 녹용이 좋고요. 그래서 수험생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성기능 장애와 난임증이 있을 때입니다. 보통 녹용 보약하면 남성의 성기능이나 정자 문제만을 떠올리는데요. 녹용은 혈을 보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성에게도 좋은 약이고요. 난임 문제가 있는 분에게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큰 병을 앓고 난 후나 수술 후, 출산 후처럼 몸의 회복력이 꼭 필요할 때인데요. 이번에 코로나를 앓고 나서도 몸에 힘이 없고 기운이 없고 이런저런 후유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이렇게 병을 앓고 나서 회복이 더디게 될 때나 기운이 없을 때 쓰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어린이의 성장 클리닉에 쓰입니다. 녹용은 사슴의 단단한 머리뼈를 뚫고 나올 정도로 성장하고자 하는 기운이 강한 약재입니다. 그래서 성장 클리닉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약재이기도 하고요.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비염 등 잔병치레가 많은 어린이에게도 추천드립니다. 녹용을 달여서 탕약으로 먹는 것보다 씹어서 먹고 싶다 하시면 공진단을 드시면 되고요.
사향 대신 식물성 약재인 목향이 들어가는 목향 공진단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